사랑아 빛이 되어라, 젊음아 기쁨 되어라, 주님께서.
때로 하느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마음 생기고 억울한 마음 생기고 왜 나만 이렇게 살도록 놔두시냐는 그런 적개심도 때로 생기죠. 그러나 그것들을 자꾸 호의로 바꾸어 나가려는 노력, 그것이 바로 영성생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호의, 우리가 호의를 갖고 이 영성 강좌 이렇게 오늘 이 피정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광주에서 살 때였습니다. 막 서품을 받고 굉장히 바쁠 때였습니다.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 줄 몰라요. 그래서 하루는 이렇게 계단을 막 제 사무실 1층에 있었는데 2층에 제 방이 있었습니다. 뭐 필요한 것이 있어가지고 2층으로 막 올라가고 있었는데 계단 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있잖아요. 거기서 어떤 수사님을 한 명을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게 20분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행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정신이 멍해지는 거예요. 왜 멍해지냐면 내가 아까 밑에서 올라왔던가 위에서 내려왔던가 이걸 잊어먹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수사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제가 아까 밑에서 올라오다가 수사님 만났나요? 아니면 위에서 <laughs> 내려오다가 수사님 만났나요? 그러니까 수사님이 막 굉장히 웃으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이 한다고 너무 바빠가지고 많은 경우 그걸 우리가 잊어먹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왔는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걸 잊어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를 향해서 베르나르도 성인께서 아주 훌륭한 기도의 대가 성인이신데 그분께서 우리에게 아주 간단한 그런 기도 방법, 또 영성생활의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분이 성 베르나르도, 특히 성모님을 그렇게 사랑했고 또 기도 생활에 전념하셨던 아주 기도의 대가이신 성인이신데 이분께서 아침에 눈을 뜨면 이 세 가지를 묵상하라고 했어요. 간단한 세 가지 묵상. 하나 넘겨봐 주실래요? 네, 이분이 한평생 고민했던 부분 이거였습니다. 영어로 이렇게 영어 발음 전 별로 안 좋아서 <laughs> 그냥 읽진 않겠습니다만은 내가 왜 여기에 와 있는가, 늘 이것을 평생을 두고 묵상을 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왜 여기에 있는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세 가지 우리에게 묵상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한 장 뒤로 넘겨주시면, 예, 나는 누구인가? 매일 아침마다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저는 그래서 이 묵상 방법을 조금 더 발전시킵니다. 제가 묵상해봐요. 아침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아무것도 사실 아닌 존재였습니다. 티끌 같은 존재, 먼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근데 하느님께서 은총을 베푸셔서 내게 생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내가 지금 사제고 수도자고 뭐 무슨 일을 하고 이렇지만 솔직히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닌 무였습니다. 무. 예, 이게 나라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하느님은 어떤 존재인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 나를 생명으로 불러주시고 은총을 지속적으로 베푸셔서 오늘 내가 이 땅에 서 있게 하시는 그런 사랑의 하느님이시다. 이것을 나는 누구인가를 통해서 이렇게 묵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더 넘겨봐 주시면 두 번째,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저는 또 묵상을 해봅니다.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 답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하느님의 크신 자비에 의해서 나는 이 땅에 파견되어 온 겁니다. 이 땅에 보내져 온 겁니다. 당연히 나의 원천은 하느님이신 겁니다. 하느님. 네, 이것을 또 이렇게 묵상을 하라고 베르나르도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 넘겨봐 주시면, 그리고 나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그 답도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나를 보내신 그분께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방법만 열심히 묵상하면 성화의 길을 걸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베르나르도 성인께서 이렇게 초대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너무나 간단해요. 그래서 사실 기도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지만 묵상이라는 것이 성 베르나르도께서 우리에게 권고하시는 이런 묵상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성당에 가셔가지고 잠깐 성체조배하면서 그 간단한 세 가지만 묵상하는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 매일 묵상하신다면 성화의 길이 가까이 다가오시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네, 하나만 더 넘겨봐 주시면요. 네, 이 베르나르도 성인은 정말 제가 이렇게 쭉 연구를 해봤더니 특별한 분이었습니다. 정말 대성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사에 신중하셨고 그 하느님의 그런 사람이었는데 언어 생활만 봐도 정말 너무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베르나르도는 말을 할 때 이 세 가지 때밖에 말을 안 했다는 거예요. 다른 말을 안 했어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제가 말을 하루 지나고 나서 오늘 무슨 말을 했는가 이렇게 돌아보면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많은 경우. 그리고 때로 보면 형제들 놀리는 말을 또 많이 했어요. 좀 부끄러운데 특히 우리 최원철 신부님이라고 좀 잘 놀리기 쉬운 신부님 한 분 계세요. <laughs> 맨날 그냥 밥이야 밥. 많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혀 의미 안 되는 의미 없는 말들 많이 하더라고요. 상처 주는 말들. 근데 베르나르도 성인께서는 첫 번째, 하느님을 찬미할 때, 두 번째, 다른 사람을 칭찬하거나 사랑할 때, 또 세 번째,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이때만 언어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바로 성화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말만 잘 해도 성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만 언어 생활 하셔도 성화의 길이 가깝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베르나르도 성인의 그런 영성 생활을 이렇게 좀 소개를 이렇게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나 간단하면서도 명료하고 단순하게 우리에게 성화의 길을 이렇게 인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 더 넘겨줘 주시면요. 그래서 영성이란 무엇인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솔직히 부끄럽지만 영성 신학을 이렇게 나름 공부를 전공을 했어요. 근데 외국말로 배워서 그런지 2년 죽으라고 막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감이 안 잡혀요. 근데 요즘 와가지고 계속 영성이 과연 무엇인가 고민하고 나름대로 숙고를 하는데, 제가 최근에 이런 결론을 제 나름대로 내렸습니다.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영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영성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습니다. 우리 각자 안에 깃들어 있는 하느님의 자치, 하느님의 모상, 하느님의 흔적, 이것이 바로 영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안에도 우리가 부족하고 나약하고 죄투성이지만 우리 안에 하느님 성이 깃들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이게 놀랍고 은혜로운 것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정말 비참하고 죄투성이고 때로 쥐구멍으로 숨고 그런 게 우리 인간 존재지만 마냥 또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이웃을 향해 봉사하려는 선한 의지가 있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그런 큰 사랑이 있거든요, 분명히. 그것이 바로 하느님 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또 성찰하고 회개하고 노력하고 하느님을 향해서 자꾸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제2의 하느님화, 이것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2의 예수 그리스도화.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정말 티끌 같고 먼지 같은 존재지만 대단한 존재인 것이 노력하면 하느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느님처럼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보다 앞서가신 많은 신앙의 선배들, 성인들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노력해가지고 하느님처럼 된 분이에요. 프란치스코 성인 같은 경우는 오늘날 우리 후손들이 뭐라고 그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제2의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2의 예수 그리스도, 프란치스코 성인. 그러니까 그분은 원래 어떤 사람이었어요? 정말 나약하고 즐기고 세속적인 것 찾고 그랬던 젊은이였습니다. 근데 노력하고 노력하고 이 여정을 거듭한 끝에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이 된 거예요. 우리도 우리 안에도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저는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